자, 우리 121페이지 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21페이지 보면은 그 바. 현대인에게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오히려 만들어진 것이며 성경은 곧 박물관에 소장될 구시대 유물이고 중보자 예수는 더 이상 필요치 않는 존재가 되었다. 그러므로 교회도 필요하지 않게 되었다. 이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없거나 예수 그리스도를 버린 결과다. 오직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는 누구인가 비롯한 인생의 중요한 질문에 답할 수 있음을 알자. 그러니까 지금 요 10과가 중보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 부분을 다루는데, 이 부분은 제가 이따 오후에, 오늘 마침 이제 오후에 칼빈의 기독교 강요 그 강의할 때 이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그 부분을 이제 계속 하는데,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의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그 관계가 뭐냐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매개, 다리의 역할을 사실을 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왜 사람이 되셨는가, 이게 대부분 교회에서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넘어가더라고요. 아, 당연히 그 뭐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지, 그렇게 여기는데, 중세시대 때는 예수님이 왜 하나님이 되셨는가 하는 그 문제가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었어요. 신학자들이 그 부분을 갖고 굉장히 고심하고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하는 그런 거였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하나님이 되신 거를 뭐 예수님이 하나님 되신 건 뭐 어쩌다고 뭐 그럴 수 있는 거지 뭐 당연한 거 아니야? 그렇게 간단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의 그 자리에 내려오셨다는 건 굉장히 정말 아주 감탄할 만한 주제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 사람이 되셨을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의 형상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는가 하는 그 부분을 우리 개신교 신학에서는 조금 소홀하게 다루는 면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여러분 뭐 이제 다음 달 가면은 또 뭐 성탄절이라고 또 난리 법석을 또 필 텐데, 성탄절에, 그러니까 예수님의 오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그분이 사람이 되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자신이 그리스도께서 제2인격 되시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그냥 신성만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면은 그렇게 크게 놀랄 문제는 아니지만, 물론 그것도 귀한 일이지만, 그분이 사람이 되셔서 오셨다는 거는 굉장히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는 깊이 어떤 우리의 그 신앙적 또 신학적 묵상의 재료가 됩니다. 재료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예수님께서 오셨는가? 바로 그분은 우리의 중보자, 즉 하나님께서 죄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과 분리가 되었잖아요. 우리가 분리가 되었단 말이에요. 사람이 분리가 되었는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신성하고 거룩하시기 때문에 이제 죄로 인하여서 타락한 인간과 직접적인 연계가 이제는 안 되는 거예요. 직접적인 연계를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때요? 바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보내셔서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또 중보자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또 그로 인하여서 그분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연결점을 예수님 자신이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중보의 사역의 기능을 제거하면은 예수님은 사실은 가장 중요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상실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도 보세요. 지금 바본에도 그런 거예요. 중보자 예수는 더 이상 필요치 않은 존재가 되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굳이 필요하지 않는 교회, 그리스도가 굳이 필요하지 않는 교회, 이런 교회는 사실은 교회라고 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복음이 없는 교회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없는 교회는. 근데 오늘 우리 시대 교회는 말 그대로 예수님, 굳이 예수님에 대한 깊은 믿음과 그분의 존재하심과 그분의 활동, 사역을 그렇게 깊이 알지 않아도 그냥 예수님 믿습니다, 뭐 예수님 예수님 찬, 뭐 CCM 그저 반복해서 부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몇 마디 하고 그러면은 그리스도인이라고 여겨지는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잘못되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네, 4 밑으로 내려오면 중보자 예수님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완전한 하나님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 되셨다. 신성과 인성의 변질도 없고 혼동도 없으며 합동도 없다. 예, 요거를 잘 명심해야 돼요. 예수님은 이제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완전한 어때요? 인간입니다. 예, 우리가 이단들 중에는 이렇게 가르치는 이단도 있어요. 예수님은 좀 부족한 신성과 부족한 인성을 가지셨다. 이렇게 가르치는 이단도 있어요. 예, 왜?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으니까 신성에서도 좀 갉아먹고 인성도 갉아먹고 해서 좀 불완전한 분이다. 이렇게 가르치는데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 그래서 그러면서도 뭡니까? 신성과 인성의 변질이 없다. 변질. 요거 중요한 거예요. 예. 하나님 예수님께서 사람의 그 인성을 가지셨으니까 신성에 아마 무슨 큰 문제가 생겼을 것이다. 보통 이렇게 추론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강조하는 게 신성에도 문제가 없고 인성에도 문제가 없는 거예요. 자, 인성도 우리가 취급하면은 예수님, 우리는 보통 이런 생각을 막연히 할 수 있어요. 이제 보통 뭐냐면, 아이, 그래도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사람의 형상을 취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바로 이제 그 생각이 좀 위험한 생각이에요. 자칫하면은 예수님의 인성을 약화시킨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인성을 약화시키면 무슨 문제가 생깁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중보사역에 또 문제가 생겨버려요. 그러니까 어떤 면으로도 여기 말한 것처럼 인성과 신성의 변질도 없고 혼동도 없다. 그 다음에 합동도 없다. 그러니까 섞이지 않는 거예요. 그게 참 신비하죠. 근데 우리가 이거를 뭐 저도 이렇게 가르치고 여러분도 배우겠지만 이게 사실 우리 이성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죠. 왜? 우리는 인성만 있잖아요. 우리에겐 신성이 없단 말이에요. 신성이. 근데 이제 뉴에이저들은 우리의 안에 이제 신성을 깨워라. 그러니까 잠자는 거인을 깨워라. 뭐 이런, 예? 아주 뭐 이상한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죠. 우리 인간에게는 어떻습니까? 신성이 없습니다. 우리 인간에게 신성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신성을 얘기하고 우리 안에 있는 어떤 거룩한 우리의 신적인 능력을 얘기하는 것은 뭡니까? 그거는 굉장히 문제가 큰 이단적 생각입니다. 근데 영성훈련이 좀 그런 것들을 은연중에 좀 강조해요. 영성훈련이 은연중에 인간의 어떤 신성한 본질을 자꾸 강조하더라고요. 거의 대부분 다 그래요. 그래서 영성훈련이 자꾸 자꾸 깊이 들어가다 보면은 뉴에이지하고 거의 흡사하게 돼버려요. 예. 그 영성훈련을 좋아하면 안 돼요. 왜냐? 영성훈련을 하는 목적이 뭐냐면, 우리가 중세시대부터 이거를 알아야 돼요. 영성훈련이 왜 나쁘냐면, 이 중세시대에는 여러분 로마 카톨릭이라고 하는 그 종교는 말씀이 없단 말이에요. 말씀이 없고 뭐가 있습니까? 의식의 종교란 말이에요. 의식. 주로 의식으로 기독교 신앙을 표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무슨 오류가 생기냐면 신자들이 어때요? 하나님과의 직접적인 교감을 나누려는 그런 시도를 많이 해요. 그래서 중세시대에 흔히 그 수도사들이라든가 수녀들이 주로 많이 한 게 뭐냐면 그런 짓을 많이 한 거예요. 하나님과의 신비적인 합일, 직접적인 교제를 굉장히 추구했어요. 그런 것들을. 근데 그게 사실은 가만히 보면 굉장히 경지가 높고 신비하고 아주 뭐 신앙이 굉장히 고차원적이고 꼭 그런 식으로 생각되는데, 그렇지만 잘못된 겁니다. 그것은 뭡니까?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그 기독교 신앙을 추구하기 때문에 굉장히 교활한 이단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기도원에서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개신교에서는 수도원을 받아들이면 안 돼요. 수도원적인 그런 신앙과 경건은 절대 배격해야 됩니다. 그건 아주 철저하게 철저하게 우리는 멀리해야 돼요. 예. 왜? 인간은 자기가 아무리 아무리 노력하고 도를 닦고 성경을 몇천 독, 몇만 독을 해도 우리 안에는 신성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스스로가 어떤 거룩하고 경건한 신적인 경지에 이를 수 있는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철저하게 알아둬야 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왜 예수님께서 중보자가 되셨는가? 그것은 뭐예요? 거룩한 하나님과 타락한 인간을 맺어주고 이어지기 위해서는 어때요? 예수님 자신이 신성과 인성을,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을 가지셔야 됐단 말이에요. 그런 분이 안 계신다면은 하나님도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보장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니죠. 뭐 그냥 다 멸망하는 거죠. 뭐 누구나 할 것도 없이 다 멸망하는 거예요. 다. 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부정한 그 어떤 피조물도 설 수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예, 거룩한 하나님 앞에. 예. 우리가 이제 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그 거룩하심이 얼마나 큰지를 알아야 돼. 하나님의 거룩하심. 응? 보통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을 너무 모르고 지나가. 우리는 그냥 말로 하나님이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그런 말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무섭고 또 얼마나 차원이 높고 얼마나 그것이 큰지를 알지 못하면 어때요? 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중보자가 되셨는지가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도 지금 이렇게 말하면서 좀 답답한 게, 야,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나도 그렇고 이렇게 가르칠 때 듣는 분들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더 깊이 느낄 수 있을까? 얼마나 더 차원 높여졌을까? 뭐 글쎄, 뭐 우리가 뭐 어디로 가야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가야죠. 예. 구약시대 이사야가 하나님의 이상을 보니까 어때요? 화로다. 내가 죽게 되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구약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면은 죽는 줄 알았어요. 삼손의 구약시대 또 있죠. 사무엘서인가? 사무엘서. 하나님의 천사만 만나도 죽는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만큼 구약시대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 자체를 굉장히 인간이 죽음에 이르는 굉장히 두려운 일로 알았다고요. 왜? 부정한 사람이 여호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과 우리 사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안 계시다면은, 예? 그거를 이해할 수 있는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성막을 보면 알아요. 성막. 여러분, 성막의 구조 다 머리에 있습니까? 성막의 구조를 보십시오. 철저하게 어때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완전히 분리가 돼 있잖아요. 그리고 그 제사장들이 왜 세워졌습니까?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제물을 드리는 일에 제사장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제사장이 그 일을 하기 때문에 제사장이 세워졌지만 제사장 자신도 그 지성소 안에 1년에 몇 번 들어갑니까? 딱 한 번 들어가잖아요. 두 번이 아니라 딱 한 번 들어가요. 한 번. 더 이상 못 들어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이 거룩함이 뭔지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은 기독교 신앙, 복음 이 전체가 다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오늘날 복음주의 교회가 잃어버린 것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응? 주 70년에 로마 군대 이 베스파시안이 로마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을 막 정복하는 과정에서 나중에 이제 치열하게 싸웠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차지했는데 이 베스파시안이 굉장히 궁금해한 게 뭐냐면 도대체 유대인 놈들은 분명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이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왜 형상도 없지, 그림도 없지. 왜 로마에는 만신전이라고 하죠. 판테온이라고 해가지고 로마가 정복한 모든 지역의 신들을 다 모아다가 한 곳에다가 로마를 위해서 그 신들을 숭배하는 만신전이 있는데 유대도 정복은 해놨는데 도대체 신이 눈에 안 보이니까 당연히 안 보이죠. 십계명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지 말라 그랬잖아요. 뭐든지. 그러니까 이 베스파시안 장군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이 어떻게 생겼을까? 그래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성소 안으로 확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어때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무것도. 그래서 도대체가 유대인들은 뭘 믿는 거냐. 그 의문도 해결하지 못하고 그냥 성전을 그냥 다 두들겨 부셨잖아요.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왜 십계명의 첫째와 둘째 계명의 형상을 만들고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을, 그래요, 솔직한 얘기로 하나님을 형상으로 만든다고 하면 뭘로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뭘 만들어야 진짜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없어요. 세상 아무리 우주 끝까지 뒤져도 표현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없으니까 형상 같은 거 만들지 말아라. 그걸 만드는 그 자체가 벌써 우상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형상의 종교가 아닙니다. 왜? 형상을 만들면 우상숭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동방 종교이든 로마 카톨릭이든 뭐든 간에 형상과 형상을 중요하게 여기는 기독교 신앙은 다 잘못돼요. 100% 다 어때요? 우상숭배에 다 빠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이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로마 카톨릭의 그 잘못된 구습 그런 것들 중에 제일 혐오한 게 뭡니까? 교회 안에다가 형상을 만드는 거예요. 예수, 마리아의 형상이든 뭐 예수님의 형상이든 그림이든 그런 것들을 어때요? 극도로 극도로 싫어하십니다. 왜 싫어하느냐? 저게 바로 우상숭배다 이게. 저런 게 바로 우상숭배. 그러니까 저런 것들을 다 없애버려야 된다. 그래서 청교도들도 이 종교개혁의 그 아주 가장 충실하게 종교개혁을 이어받은 청교도들도 뭡니까? 뭐 교회 예배당 안에 그 어떤 형상도 없었어요. 사실 그 어떤 형상도 없었단 말이에요. 사실은 뭐 여기도 이제 십자가를 사실 걸어놨지만은 원래 이제 예배당 안에 십자가도 걸지 말아라. 사실 이렇게 할 정도로 굉장히 엄청나게 엄격하게 하는 데는 십자가 형상도 없단 말이에요. 이제 뭐 미국이나 뭐 유럽이나 이런 데 혹 가시면 보면 알겠지만은 미국 같은 데 이렇게 보니까 예배당인데 십자가 표시가 안 돼 있더라고요. 꼭대기에. 십자가 표시가 그냥 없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냥 뭐 무슨 무슨 교회 이래 있지. 우리처럼 이렇게 막 십자가 종탑 막 올리고 그런 데는 거의 없더만요. 예. 저도 십자가나 이런 것들이 지나치게 강조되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해. 그러나 이제 딱 하나, 이거는 하나 좀 생각을 해야 돼. 뭐냐면 그러니까 기독교 역사가 오래된 데는 굳이 십자가를 안 해도 돼요. 왜? 교회라고 하는 것이 이미 충분히 인식이 되니까. 그렇지만 우리나라나 이 동남아시아나 이 아시아 국가들 우상이 많은 곳은 있죠. 저는 십자가를 꼭 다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거 하나 자체가 뭐예요? 기독교라고 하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상징이 되거든요. 그런 상징까지 굳이 없앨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를 우리가 뭐 안팎으로 만들어 놓는 것 자체가 이게 뭐 문제다 아니다 그럴 필요는 없다 이거예요. 너무 지나치게. 예. 그래서 예배당 안에 십자가 걸어놓는 것까지 뭐 지나치게 저거를 우상숭배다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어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꼭 알고 이제 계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는 예수님의 그 중보 사역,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그만큼 너무나 중요하니까 이 예수님께서 중보, 신성과 인성을 결합하신 그러한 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제 11과 넘어가서 자유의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자유의지는 참 중요합니다. 제가 로마서 강해할 때 지난주 강해가 이 자유의지에 대해서 좀 다뤘습니다. 이 자유의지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가진 자유의지와 타락 후 자유의지를 상실하게 된 상태와 그 이후의 상태에 대해서 아는 것. 이게 이제 목표죠. 자, 여기서 이제 아담이 타락하기 전에 가진 자유의지는 뭡니까? 아담은 우리와는 틀려요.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아담은요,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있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과 아담 사이에 행위 언약을 왜 맺었느냐? 그걸 알아야 돼요. 아담에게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그 얘기가 뭔 얘기냐면, 아담은 자기가 맘만 먹으면 절대 선악과를 안 따먹을 수 있는 자유의지를 분명히 가지고 있었어요. 분명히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데 선악과를 따먹은 이후부터는 어떤 일이 생겼냐면, 아담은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자유가 이제는 상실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이를 알아야 돼. 그 이전과 그 차이가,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담, 아직 선악과를 따먹기 이전에 아담은 죄를 안 지을 수 있는 자유가 있었어요. 아담은 참 미련한 게, 이 하와도 미련하지, 둘 다 똑같이 미련해. 하여튼 부부가 아주 그냥 쌍으로. 둘 중에 하나는 좀 똑똑해야지.
하와가 더 미련해 하여튼 어쨌든. <laughs> 아담은 적어도 하와가 따먹었다고 해도 아담은 하나님으로부터 1차적으로 직접적으로 계시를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친밀했잖아요. 아담은 얼마든지 그걸 안 따먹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안 따먹을 수 있었다. 분명히. 거부할 수 있었다. 하와도 사실 마찬가지고. 그런데 그걸 따먹은 거는 아담이 진짜 이건 완전히 뭐예요? 정욕이 그 안에 확 들어간 거예요. 죄가 그를 확 사로잡아버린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따먹은 거 하나, 어떻게 보면은 선악과 하나 따먹은 게 뭘 그렇게 큰 죄일까 이런 생각이 들겠지만 뭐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정면으로 대든 거예요. 대든 거예요. 대든. 정면으로. 그렇게 하지 않을 수 있는 자유가 아담에게 있었는데 그 자유는 팔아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을 대항하는 그러한 짓을 저지르는 거야. 고의적이에요. 고의적. 아담과 하와의 범죄는 뭡니까? 고의적인 범죄라. 고의적인 범죄는 뭐예요? 알면서도 죄 짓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 했습니까? 나로 하여금 고범죄를 짓지 말게 하소서. 시편에 그랬죠. 51편인가? 이 얘기가 뭐니까 내가 알면서도 죄를 짓지 않게 하소서. 죄라고 하는 게 모르든 알든 지으면 죄는 죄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확실히 같은 죄라도 알면서 짓는 죄를 더 크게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예요. 사단이 하나님의 영광을 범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놈이 하나님의 영광을 범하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영원히 저주받아라. 그런 것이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자유의지라고 하는 것은 우리 스스로 인간의 의지는 어때요? 제가 전에도 한번 했죠. 구부러진 의지란 말이에요. 구부러진. 이미 처음부터 죄로 인해서 구부러졌단 말이에요. 응? 자, 학습 내용으로 이제 들어갑니다. 하나님은 창조 시에 사람에게 선과 악을 행할 수 있는 의지와 자유를 주셨습니까? 그리고 타락 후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1번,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을 생각하고 행할 수 있었지만 행하지 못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그러나 사람은 타락과 함께 선과 의를 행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상실하였고 자신의 능력으로 회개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상실하였습니다. 그렇죠. 상실했죠. 자, 우리가 이제 3번을 좀 집중적으로 보겠습니다. 사람은 타락과 함께, 그 이제 타락을 한 이후에 선과 의를 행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상실했어요. 그리고 나서 또 큰 문제는 뭐냐면 자신의 능력으로 회개하거나 하나님을 맞출 수 있는 지키는 능력도 역시 상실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도 엄밀히 얘기하면은 우리 자신의 힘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우리의 신앙생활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지와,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의지로 신앙생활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항상 우리의 마음으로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주여, 내가 하나님을 온전하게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을 더욱더 진심으로 섬길 수 있게 해달라고 그 자체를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그 자체를. 그렇지 아니하고 내 스스로의 어떤 절대적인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신앙생활이 무겁고 어렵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교회에 주로 이제 교회가 좀 반드시 꼭 재고하고 넘어갈 게 있어요. 뭐냐면 성도들의 열심을 부추긴다는 명목으로, 성도들의 열심을 부추긴다는 명목으로 하나님보다는 자기 의지로 더 신앙생활을 하도록 하는 것은 좋지 않아요. 그거는 썩 좋은, 그거는 오래 가면 오래 갈수록 그 신앙은 어떻게 합니까? 형식화됩니다. 형식화돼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 딱 보세요. 그래서 이분들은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지, 물론 다 그렇진 않아요. 기계적으로 하는 것이 정말 마음의 중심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건 이미 오래전에 벌써 상실이 됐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지나치게 성도들을 신앙적으로 훈련시킨다고 해가지고 너무 프로그램 만들고 뭐 40일 작정기도, 100일 작정기도, 금요 철야기도, 새벽, 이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자꾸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신앙이 나중에 가면 갈수록 어때요? 형식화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제 목사가 앞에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목회자가 우리 이번 한 주간 특별 기도하겠습니다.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자꾸 반복되면은 결국 형식화가 돼버려서 나중에 정말 그 사람, 그 심령이 스스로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보다는 항상 누군가 시키고 누군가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고 강요하고 이래야지만 기도가 되는 아주 이상한 기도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특별 새벽 기도나 어떤 무슨 특별 뭐 이런 거 만들지 않고도 진정한 성도는 뭐예요? 항상 하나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지다는 걸 그의 심령이 어때요? 깨닫고 그것이 항상 그로 하여금 어때요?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 감동하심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게 자유함 가운데, 그러니까 참된 자유함 가운데서 하는 것이지, 내가 교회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구의 눈치를 봐야 되고 또 어떤 참여, 억지로 뭘 참여해야 된다, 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게 자꾸 쌓이면 쌓일수록 어때요? 신앙이 어떻게 겠습니까? 율법주의 돼. 율법. 그게 진짜 율법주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 정말 주님을 존중하는, 정말 주님을 바르게 정말 믿는 진리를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것과 그런 식으로 떠밀려다시피 항상 형식적이고 외식적이고 그런 어떤 다양한 것을 이해관계를 가지고 신앙생활 한다면은 어렵단 말이에요. 피곤하고 죽은 신앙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자유의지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좀 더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하되 그것조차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을 바르게 알고, 주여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과 주의 진리로 채우시고 힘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한 사람도 그저 외적이고 형식적인 내면의 믿음과 참말 성령의 감화 감동 없이 억지로 끌려다니는 신앙이 아니라 참되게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